한 남자가 자신의 품 안에서 종이 하나를 꺼냅니다. 이 종이에는 몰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곧이어 사무라이들의 격렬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尾張中納言様
때는 일본의 막부시대.
木曽上げ若し松平左兵衛守内 通
쇼군의 동생이자 포악한 영주인 나리츠구는 곧 재상이 되어 나라를 다스릴 예정입니다.
尾張の軍 議でご実施。万が一にも粗相のなきようでございます。
나리츠구는 아주 포악하기 짝이 없는 영주입니다. 다른 영주의 며느리를 겁탈하고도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습니다. 나리츠구는 영주의 아들을 잔인하게 살해했고 이 충격으로 며느리도 자살하게 됩니다.
その夜のうちに千世も動かぬ腕で。
나리츠구의 포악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明石藩はそも そも豊かな社 が続出し、
농민 봉기를 일으킨 농부의 딸을 데려다 양팔과 양다리를 자르고 놀이개로 삼다 질려버렸다는 이유로 여자를 길거리에 버렸습니다.
この女は
그녀는 혀도 잘려 말도 하지 못하고 그녀의 엄마와 형제는 모두 나리츠구에 의해 몰살되었습니다.
拙者
나리츠구가 재상이 되는 순간 온 나라는 혼란에 빠지게 될 겁니다. 쇼군의 최측근인 도이는 사무라이 신자에몬에게 나리츠구의 목을 쳐달라 부탁합니다.
天皇武者震いにございますよ。何か企みを。
하지만 나리츠구를 모시는 가신 한베이는 도이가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음을 눈치챕니다.
誰かおらんか。大井 の神様が お屋敷へ向け。は
신자에몬은 나리츠구의 목을 따기 위해 전국에서 사무라이를 모집합니다.
ながら見事なものだな。
おこびと目付、樋口源内、同じく堀井弥八。
이 중에서는 막부시대 경찰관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ろくじゅうはち名、おこびと目付ひゃくさん名。
す ぐ戻るさ。
경찰관뿐만 아니라 신자에몬의 조카도 합류합니다.
だがもし遅ければ。
사무라이들은 결전의 날을 위해 훈련에 돌입합니다.
棒がなければ石、石もなければ拳 でも足でも使え。
이들은 나리츠구가 에도에서 돌아오는 길에 그들을 덮쳐 나리츠구를 살해할 계획이죠.
お主らは火薬の術を身につけよ。
明石藩家老木曽半兵衛だ。
이때 한베이가 신자에몬의 집에 찾아옵니다. 한베이는 이들이 자신의 주군 나리츠구를 살해할 계획을 이미 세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죠.
時が許せば後でも。こ とはただ一つ、
한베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의 주군을 지킬 것이라 말하죠.
主君に仕えることではないのか。
나리츠구의 행렬은 에도를 출발해 아카시로 향합니다.
美濃の国落合宿。
신자에몬은 이들을 칠 격전의 장소로 오치아이라는 마을을 선택합니다.
福島雨松の間、大滝川が境だ。
打ち明け力添え。
신자에몬은 다른 마을의 길을 막아 나리츠구의 행렬이 오치아이로 올 수밖에 없게 만들 예정입니다.
尾張中納言様御の成瀬と尾張領木曽国境で行列は立ち往生となるな。
いずれにして も通らねばなら んのが落合宿。
이들의 행렬이 오치아이로 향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는 운에 맡겨야 합니다.
その まま稲街道を下ったとしたら。
이 부분이 바로 도박인 셈이죠.
行 列を分けたとしても苗木領十万石に挑む。
이로써 겨우 열두 명의 자객만이 나리츠구 살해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いかに思案を重ねようとも最後の最後は
見事御行列差し止めてみせん。
이들 중 쿠라나가는 마키노에게 협력을 요청하기
石塚をつけ
すべて 滞りなく。
위해 먼저 길을 떠나고 미츠하시는 말을 타고 오치아이로 먼저 가
お主一足先に落合 宿へ走り、
していかように。
마을 대표와 협상을 할 예정입니다.
本行列の前へ出る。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자객들은 후발대로 오치아이로 향합니다. 그들은 산속으로 들어가 계속 길을 갑니다. 자객 열두 명 중 먼저 오치아이에 도착한 한 자객이 마을 대표에게 거액의 돈을 주고 마을 전체를 사들입니다.
得す るだけのも<laughs>
오치아이 마을 전체를 하나의 전쟁터로 탈바꿈시킬 작전이었던 거죠.
手付けだがまだ足りぬか。
平山寺、どうも道に迷ったよ。
한편 신자에몬 일행은 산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중이죠. 이때 신자에몬 일행들은 산속에서 살고 있는 산사람 키가를 만나게 됩니다.
無礼ぐらい言って罰は当たらんと思 う。
그는 두목의 여자를 건드린 죄로 산속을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키가는 신자에몬에게 먹을 것을 받는 대가로 길 안내를 해줍니다. 한편 나리츠구 일행은 가는 길이 막혀버립니다.
ます陣屋にてお手にかかりし尾張藩士
신자에몬의 부탁을 받은 마키노 유키에가 이들이 마을로 들어서는 길목을 막았기 때문이죠.
牧野うねめが父。
마키노 유키에는 나리츠구 때문에 아들과 며느리를 잃어 신자에몬의 부탁을 쉽게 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마키노 유키에는 그들의 행렬을 저지한 후 할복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道を選べ。
나리츠구 행렬은 신자에몬의 계획대로 오치아이 마을로 향하게 됩니다.
狩りではない。
신자에몬 일행은 키가 덕분에 무사히 오치아이 마을에 도착하게 되고
島田殿、山に戻れぬと申すの は決断したのと思う。
키가까지 자객에 합류하게 되어 십삼 인의 자객이 완성됩니다.
体も頑丈だが、こやつなかなか頭もいい。
신자에몬 일행들은 나리츠구 행렬이 오치아이 마을에 도착하기 전에 전쟁에 용이하게 마을을 손봅니다.
마침내 기다림 끝에 나리츠구 행렬이 오치아이 마을 근처까지 왔습니다.
はるかに
하지만 나리츠구는 병력을 더 끌어모아 이백 명 정도의 거대한 부대가 되었습니다.
時を費やし、各地より手勢を呼 び寄せる。
이에 맞설 신자에몬의 병력은 겨우 열세 명뿐입니다. 드디어 오치아이 마을에 도착한 나리츠구 행렬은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을 보고는 안심합니다.
どうした半兵衛。
하지만 신자에몬 일행들이 마을 곳곳에 숨어 이들이 나가지 못하게 방어벽을 칩니다. 불이 붙은 황소떼들도 풀어놓고 설치해둔 화염도 폭발합니다. 신자에몬 일행들은 미리 설치해둔 무기들로 칠십 명 정도를 살해하고 나머지 백삼십 명은 사무라이답게 전방에서 칼싸움을 벌입니다. 신자에몬 일행들은 열세 명밖에 되지 않는 적은 수지만 뛰어난 무술 실력으로 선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신자에몬 자객들이 부상을 입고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이 와중에 정신나간 나리츠구는 가신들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모습을 보고도 전쟁은 참으로 재미있는 것이라며 헛소리를 해댑니다. 신자에몬 자객들이 모두 죽음을 맞이하고 남은 사람은 신자에몬과 신자에몬의 조카 신로쿠로뿐입니다. 신자에몬과 한베이는 마지막으로 결전의 칼싸움을 벌입니다. 결과는 신자에몬의 승리. 자신을 곁에서 지켜주는 가신들이 모두 사라진 상태로 나리츠구는 신자에몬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나리츠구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여놓고서는 정작 자신이 죽을 때가 되니 죽음이 무섭나 봅니다.
신자에몬 또한 나리츠구가 휘두른 칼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체가 나뒹구는 전장의 모습을 배경으로 홀로 살아남은 신로쿠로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영화 십삼 인의 자객이었습니다.